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귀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마귀의 존재에 대해서 나옵니다. 성경은 하나님만 알지 말고 하나님의 원수인 마귀도 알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알고 하나님을 대적한 마귀도 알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마귀가 하나님을 대적한다라고 하니까 하나님과 동등한 어떤 다른 신이라고 생각하지만 원래 마귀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천사인데 천사 중에서도 천사들을 이끄는 천사장이었는데 그 천사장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리고 죄를 범하고 타락한 존재, 그가 마귀라는 것입니다. 그럼 마귀가 하나님을 직접 대적했냐? 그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을 창조하시고 영계죠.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의 신들이 천사들입니다. 천사들을 두어 하늘을 관리하게 하셨는데, 그래서 질서를 세우셨는데 그 질서를 파괴한 자가 마귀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하늘을 지으시고 이제 청지기를 두시고 그 밑에 또 다른 직분들을 이렇게 세우셨는데, 마귀가 그 중에 하나 어떤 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던 천사장이었는데 그가 그 청지기에게 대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직접 대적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자를 대적함으로 하나님을 대적한 것이 되어 그것을 하나님이 죄로 여기시고 타락이라고 여기시고, 그리고 이 세상 물질 세계를 지으시고 거기 심판 때까지 가두어둔 이곳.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뭐라고 말하냐면 지옥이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라고 하지만 지옥을 일반 사람들은 땅속 어딘가에 어떤 영적인 공간이 있나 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데는 지옥이 아니고 우리가 살고 있는 땅속 어디, 거기 막 용암이 끓고 있는, 그리고 마그마가 막 꿈틀거리는 거기 어떤 공간이 지옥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에서 볼 때 천국에서 떨어진 곳, 이 세상이 바로 땅지자의 공간 옥자를 놓아서 이 세상이 바로 천국과 전혀 다른 마귀를 가두어 둔 공간이다. 지옥이다. 이 다른 말로 음부다. 이 음부를 다른 말로 이 세상이다. 이렇게 이 세상을 만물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처소를 만유라. 다른 말로 새하늘이다. 영적인 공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천국이다. 그래서 천국과 지옥 할 때는 하늘나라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마귀는 천사장입니다. 지음받은 피조물입니다. 근데 뭐가 없어요? 육체가 없는 영적 존재입니다. 자, 그런데 이 하늘나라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천사장이었습니다. 루시엘, 루시엘, 루시엘. 성경에는 루시엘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King James Version, 영어 성경에는 딱 한 번 나옵니다. 그리고 그 루시엘이 하나님께 대적했다가 나도 하나님과 견주어 높아지리라 하다가 이제 타락하고 심판 때까지 이 세상에 이제 갇힌 자가 되었을 때, 이 세상엔 흑암이 가득할 때, 어둠이 충만할 때, 그때는 사단이고, 그때 이름은 사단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는, 하늘나라에 있을 때는 루시엘, 그가 하나님의 질서를 깨고 하나님의 청지기 여호와죠. 여호와를 대적했을 때, 그리고 타락했을 때 엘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잃어버리고 루시퍼, 그러니까 이 루시엘이라는 말은 광명의 천사장인데 엘로힘, 하나님의 엘이라는 이름을 잃어버린 다음에는 루시퍼가 돼서 그 뜻은 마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왕. 그 마왕이 이 세상의 심판 때까지 이 흑암의 어두운 곳에 갇혀 있는 기간 동안을 사단이라고 말하고, 사단. 그 사단이란 또 이 말은 대적자, 그 하나님을 대적한 자로 이제 있는 존재고, 이 세상에 이제 하나님이 이 사단을 심판하려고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두시고 그 사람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한 다음 이 세상에 하와와 함께 아담과 하와가 영혼을 가진 영적인 존재가 된 다음에 비로소 인간의 하나밖에 없는 생명, 사망 권세 가지고 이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간질할 때의 이름을 우리가 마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마귀라는 말은 이간자, 훼방자 이런 뜻, 분열자 이런 뜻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본래 이름은 루시엘. 그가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고 죄를 범하는 순간에 엘로힘이라고 하는 루시엘이라고 하는 엘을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루시퍼가 되고, 루시퍼가 되어 마왕으로 하늘나라에서 불려질 때까지가 루시퍼고, 그 루시퍼를 심판 때까지 이 세상 만물 속에 가두어 두시고 나서는 사단이고, 그리고 사단으로 있을 때는 아무런 권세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이 세상에서 지음받는 순간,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 영혼을 가진 이제 하나님이 오시는 통로가 되는 순간에, 그때 인간을 이간질하고 속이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권세를 빼앗은 그때부터 이제 이름을 그 사단을 향하여 부르는 이름이 마귀. 마귀라는 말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간질하는 이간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마귀가 된 다음부터 비로소 권세자가 된 거죠. 사망 권세자. 마귀를 가리켜서 뭐라고요? 흑암의 권세자, 사망 권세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존재는 하나입니다. 마귀라고 하는 존재가 몇이라고요? 하나입니다. 마귀 하나. 근데 그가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는 천사장으로 있을 때는 루시엘. 그 하나님께 대적하고 말씀에 불순종하고 타락한 다음에는 엘로힘이라는 엘을 잃어버리고 루시퍼, 마왕이 되고, 그 마왕을 심판 때까지 이 세상에 가두어 두었을 때, 그때는 인간이 지음받기 전에는 사단, 그리고 인간이 지음받은 다음부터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이간질할 때 그 사단의 이름이 마귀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호칭에 대해서 잘 알면 마귀야, 사단아, 뭐 이렇게 마귀가 있고 사단이 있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한 존재를 어떤 각도에서 부르냐. 그래서 성경은 이 마귀를 향하여 기록할 때 마귀가라고 기록합니다. 인간은 사단이라고 기록하지 않고 인간은 사단을 마귀가. 예수를 시험하러 광야에서 예수를 시험할 때 그때 예수는 하나님이니까 예수님이 마귀를 향하여는 사단아 이렇게 부르는 거고, 그리고 인간은 사단을 향하여 마귀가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름의 뜻이 다른 거죠. 루시엘이 루시퍼가 되고, 루시엘은 광명성 뭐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는 천사장. 그가 타락한 때에 루시퍼, 마왕이 됐다가 그 마왕이 이 세상에 갇힌 다음에는 사단이 되고, 권세 없습니다. 사단은 그냥 하나님을 대적한 자로 그냥 심판 때까지를 기다리는 자로 있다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지음받은 다음부터 인간이 가지고 있는 권세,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고 하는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진 걸 속여서 빼앗아서 자기 것으로 갖고, 그리고 인간에게 사망 권세 가지고 그리고 인간을 다스리기 시작한 겁니다. 예수님도 마귀를 가리켜서는 마귀야 그러지 않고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러나 인간은 사단을 향하여는 마귀가 이렇게 기록하는 것입니다. 이 마귀의 호칭에 대해서만 잘 알아도 성경 전체가 열리는 것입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